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성태 교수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는지요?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분들이 피로감과 우울감 그리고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고, 또한 이 코로나19 사태가 우리의 삶과 일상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4월 첫 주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통상적 대면 강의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동영상으로 강의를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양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종교철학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4주차 강의할 주제는 종교란 무엇인가 입니다. 종교, 우선 이미지 사진과 간략한 동영상을 먼저 보시고 제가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이는 이미지 사진은 넥센 히어로즈의 개막 시작 전에 고사를 지내는 거입니다. 아마 이 고사 지내는 풍경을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래전 영화인데 박수무당이라고 하는 영화 제작을 하면서 벌써 이 대박 나달라고 고사를 지내는 모습입니다. 한국에만 있는 매우 독특한 그런 모습인데, 새로운 차를 구입하거나 샀을 경우에 그 사고가 없게 해달라고 고사를 지내는 이런 모습도 아마 여러분이 보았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간략한 동영상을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은 재밌으면 된다니까? 불멸의 전사 2.
원볼 투 스트라이크. 낮은 공 당겼고 2루수 공을 놓쳤습니다. 지금은 2루수 실책으로 기록됩니다.
조금 그 타이밍이 늦었어요. 크게 튀어오르는 바람에 이 손바닥 위쪽에 맞고 굴절이 됐거든요.
네.
좀 더 강하게 밀어줬어야 돼요.
그렇죠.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급하게 처리 안 해도 될 정도의 그런 타구 속도였는데 강한우 선수가 좀 빠르다 보니까
지금
<laughs> 온 사방에 시작할 때부터 그려놓거든요.
지금 모자에도 있어요.
예. 이 루틴을 빨리 좀 벗어나야 돼요.
네.
예.
굉장히 특이한 장면인데요.
네.
혹시 뭐 여러분이 야구 경기에 익숙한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전에 보았던 박민우 선수가 실수를 하고 실수를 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 소위 밭에다 그 그라운드에다가 불교의 만자만이라고 하는 글자를 발로 이렇게 쓰신 거를 여러분이 보실 겁니다. 원래 불교의 그 상징적인 그 언어가 만자만인데, 뭐 부처의 가슴 속에 새겨진 뭐 일종의 길상 길흉에 대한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실수를 적게 해달라고 하는 뭐 종교적인 그런 것들이 조금 들어가 있죠. 여기 오래전에 그 권혁 선수 한화이글스에 와서 뛰었던 선수인데 지금은 두산 베어스로 간 선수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그의 글러브에 소위 불교의 만자만이라고 하는 거가 새겨져 있습니다. 아마 이런 걸 보면 그가 불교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종교가 무엇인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러시아의 유명한 문호였던 베르자예프는 호모 릴리지오수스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이 말이 무슨가 하면 인간은 종교적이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결국은 인간은 어려운 일을 당하고 굉장히 힘든 상황에 봉착했을 경우에 종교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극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절대자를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이제 일종의 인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 아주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에서 많이 경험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종교라고 하는 이런 용어는 원래 라틴어 religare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를 했습니다. Religare 그러면 to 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이거 뜻은 묶는다, to bind 혹은 경건하다. 물론 이 경건하다라고 하는 말로 사용한 사람은 성 어거스틴이었는데 religare가 경건에도 가깝다라고 하는 의미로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 어쨌든 묶는다. 누구와 누구를 묶는 거냐. 피조물인 인간하고 절대자 하나님과 to bind, 서로 묶어주는 것. 이런 게 종교다. 종교 정의는 이제 이런 의미에서 사용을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종교는 논리적이거나 형이상학적이지 않고 상당히 비합리적인 그런 요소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155쪽 종교란 무엇인가를 여시면은 서구의 위대한 합리적인 전통은 종교적 의식을 도태시키고 반성적 의식을 진보의 공헌자로 치부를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단순히 종교적 의식과 반성적 의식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보편화하려고 하는 그런 노력이었다고 볼 수 있죠. 일반적으로 종교적 의식이 미토스, 우리가 영어의 mythology, myth라고 하는 신화로서 신화적 사고에 의해 지배를 받고 있고, 반성적 의식은 일명 로고스에 의해서 지배를 받습니다. 그래서 서구 전통은 이 두 가지를 극명하게 구분해서 나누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는 미토스, 종교적 의식과 신화적 사고, 그 다음에 로고스는 반성적 의식, 인식적 사고, 일종의 철학이나 이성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조금 고대에 구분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일명 밀레토스의 탈레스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탈레스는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였고 밀레토스 학파의 창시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탈레스를 철학의 아버지라고 칭했습니다. 오늘날에는 탈레스를 최초의 철학자, 또 최초의 수학자, 최초의 고대 그리스 7대 현인으로도 유명합니다. 탈레스는 소아시아 이오니아 지방의 밀레토스라는 도시 출신입니다. 여러 분야에서 학식이 넓었다고 알려져 있고, 탈레스는 이집트 여행의 영향으로 수학과 천문학을 좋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나 알려져 있는 이야기 가운데 하나가 그가 밤에 별을 보면서 걷다가 우물에 떨어진 적이 있는데, 이거를 본 영리한 트라키아라고 하는 하녀가 하늘의 이치를 알면서 바로 앞에 우물은 보지 못하는군요 라고 좀 비웃었던 일화가 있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이 탈레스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그가 소위 미토스와 로고스를 구분한 철학자이기 때문에 제가 언급을 했습니다. 그가 이집트 여행에서 나일강의 홍수가 범람하는 것을 관찰하게 됩니다. 실제로 나일강의 홍수가 범람하게 되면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신이 분노했거나 신이 우리를 향한 어떤 징벌이나 재앙을 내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만일 우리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 사건이 어떤 절대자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서 이런 징벌에 혹은 분노의 고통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그 영역은 미토스의 영역입니다. 신화의 영역 또는 다르게 표현을 하자면 종교의 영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탈레스는 사실은 그 사막에 있는 여러 가지 자연을 관찰한 후에 홍수가 범람할 수밖에 없는 지형적인 요소라든지 상당히 다른 어떤 인과적으로 분석을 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인과적인 분석에 의해서 결국 홍수가 범람할 수밖에 없다라고 결론을 내리게 되는 거죠. 이때 그가 인과적 분석을 내리는 것을 우리는 로고스의 영역, 생각의 영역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로고스의 영역은 합리적인 그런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미토스와 로고스를 소위 탈레스가 구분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 매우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지금 살펴보고자 하는 영역이 소위 로고스 영역이라기보다도 미토스의 영역을 종교철학 4장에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종교 탐구라고 하는 게 사실 쉬운 영역이 아닙니다. 그래서 종교 탐구라고 하는 게 매우 어려운 영역이다라고 하는 전제에서 조금 출발을 하고 싶은데, 159쪽에서 제가 네 가지 이유 때문에 종교 탐구가 좀 어렵다라고 하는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종교의 진리 주장입니다. 종교는 자기 절대성과 궁극적 가치에 근거된 진리 주장에 대한 상충하는 이해들이 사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각 종교는 저마다 자신의 종교가 절대적이고 진리라고 믿고 있습니다.
종교 안에서의 그 진리 주장은 각 종교 전통에서 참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다른 종교 전통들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각 종교가 자신의 종교가 절대적이지 않다고 하는 것이 왠지 어색한 것은 사실이라고 할지라도 진리가 그 종교에만 있다고 하는 것도 왠지 거북스러운 주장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절대성, 자기 종교가 절대적이라고 하는 그 절대성이 서로 다른 종교 전통에 대한 배타적인 그런 성향을 갖게 한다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종교 탐구가 어려운 이유는 종교의 상대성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는 종교 탐구는 각 종교가 상대적이라는 데 그 어려움을 안겨줍니다. 진리는 하나라고 한다면 종교도 하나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세상에는 왜 수많은 종교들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리가 하나가 아니라 여럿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종교는 저마다 자신의 종교가 진리이고 따라서 나름의 가치 판단에 근거한 진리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 각 종교가 같이 중립적인 태도를 갖는다는 것은 어쩌면 불가능한 것인지 모릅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문화와 배경에서 자라거나 성장한 종교는 상대적일 수밖에 없다는 결론에 이릅니다. 이제 이런 이유에서 종교의 상대성과 현상들은 종교 연구 문제에 어떤 어려움을 제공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의 종교 탐구가 어려운 이유는 해석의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경험했는가 하는 것도 사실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긴 하지만, 그러나 그 경험했던 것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사람이 죽는다라고 하는 것은 당연하고 팩트입니다. 그러나 그 죽음에 관한 해석은 똑같지 않습니다. 서로 다릅니다. 그것도 각 종교마다 죽음에 대한 이해가 다 다르게 해석이 되어진다라고 보는 거죠. 이제 이런 의미에서 종교 탐구가 상당히 어렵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종교 탐구가 어려운 이유는 경험한 것을 검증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은 종교 경험에 관한 검증의 문제로서 종교 경험은 반드시 그것이 옳다라고 하는 정당성의 문제를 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소크라테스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 합리적 지식, 서구의 이성의 탄생이죠. 이 합리적 지식의 탄생은 사람들에게 이성적인 판단이나 결정의 가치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인간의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갑자기 도출된 것이 아니고 반성적인 것을 통해서 의식의 중요성을 갖게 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종교가 이전에는 반성하지 않는, 즉 전반성적인 차원에서 논의의 대상이 되었지만 오늘날에는 종교가 반성적 차원에서 논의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살펴보기도 하고 탐구하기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이런 문제에서 종교가 단순히 하나의 신앙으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어떤 일종의 과학적 검증을 요구하는 것처럼 들립니다. 확실히 믿으려고 그러면 어떤 입증하거나 검증의 절차를 거쳤다라고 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하지만 종교가 과학의 검증의 원칙에 근거해서 고려되어진다면 아마 종교 연구는 매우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넘어가서 그러면 다양한 관점에서 종교를 어떻게 바라보았는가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교과서 161쪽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있는데, 자, 종교를 첫 번째로 심미적 차원에서 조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종교를 인간의 내면의 심미적 느낌으로 이해를 합니다. 여기에 가장 대표적인 사람 두 사람을 들려고 하면 알프레드 노스 화이트헤드라고 하는 철학자가 있고, 또 화이트헤드의 그런 제자군에 속했던 찰스 하촌이라고 하는 사람의 견해가 종교를 심미적 차원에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과정철학자 하촌은 종교는 상당히 추상적이지만 제한적인 정의에 따르면 역설적 무한성에 대한 인간의 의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은 유한하며 불완전하지만 무한 혹은 무한성에 대한 끊임없는 의식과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유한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언제나 무한에 대한 갈망을 포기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건데, 파스칼이라고 하는 철학자도 동일한 의미로 이러한 의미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인간만이 무한을 생각하는 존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왼쪽에 보이는 사람이 화이트헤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지은 책에 유명한 것이 Process and Reality라고 하는 이 원서이고, 그 책이 번역된 게 오른쪽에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명예교수였던 오영환 교수님이 과정과 실제라고 하는 이 책을 번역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종교를 인간 내면의 심미적 느낌으로 이해하는 두 번째 사람이 찰스 화촌입니다. 하트숀이라고 하는데 하츠혼 이렇게 뭐 발음이 다양하게 나타나게 되는데 하츠혼이라고 이렇게 하는 게 낫겠습니다. 찰스 하츠혼은 이제 과정철학의 대변인이라고 하기도 하고 시카고 대학 철학 교수로 있었고 에모리 대학 철학 교수를 역임을 했던 분입니다. 재미나는 것은 이분은 1897년에 태어나서 2000년 10월까지 사셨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103세를 사셨던 철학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 관한 내용은 제가 지은 오른쪽에 찰스 하츠혼의 철학적 신학에 그분에 대해서 많은 언급을 해 두었습니다. 일평생 카페인을 입에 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자동차를 탄 적이 없고 사지도 구매하지도 않았던 철학자 중에 한 분인데 이분을 공부하다 보면 느낌이 마치 꼬장꼬장한 그 대학 교수의 그런 이미지를 연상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그의 주저였는데 The Divine Relativity, 소위 신의 상대성이라고 번역할 수 있고 A Social Concept of God인데 그 부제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개념에서 사회적 개념으로 이해하고 있다라고 보는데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자, 우선 이제 알프레드 화이트헤드를 조금 이야기를 하면 화이트헤드는 영국의 수학자로 이고 철학자입니다. 특별히 논리기호학의 대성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63세에 런던 대학 수학과에서 마지막 교수직을 그만두면서 하버드 대학 철학 교수로 초빙이 됩니다. 그래서 그는 미국으로 도미하면서 매사추세츠 캠브리지에 살고 바로 그 하버드 대학에서 약 10년 정도 교수로서 지내면서 그가 남긴 것이 이제 오늘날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과정 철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된 내용들에 관한 책들이 있는데 과학과 근대 세계, 상징작용, 과정과 실제, 관념의 모험 이런 책들을 출간했습니다. 화이트헤드는 영국 남부 켄트주 림즈게이트에서 태어났고 아버지는 영국 교회의 신부로 사립학교 교장이기도 했습니다. 이제 이러한 환경은 역사 종교 교육에 대한 그의 관심을 함양시켜 주었다고 볼 수 있고 1880년 캠브리지 대학에 입학하여 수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1910년에 런던 대학의 응용 수학 교수가 되기까지 또 러셀과 10년간에 걸쳐서 협력해서 지었던 책이 소위 수학 원리, Mathematica Principia라고 하는 세 권의 책을 완성을 했습니다. 사실 러셀과 화이트헤드의 관계에서 러셀은 화이트헤드를 이야기할 때 가장 훌륭한 스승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러셀의 선생이기도 한 화이트헤드는 여러 가지 의미에서 좀 중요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우리가 과정 철학이라고 하는 게 나왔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여기에 대한 개념들이 좀 설명이 되어질 텐데, 우선 아주 간단하게 과정 철학을 핵심적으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 과정 철학은 화이트헤드와 왓슨, 조금 전에 보았던 두 사람의 우주론에 근거된 그런 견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그 의미가 그들이 주장하는 것이 이것인데, 우주는 존재가 아니라 생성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존재가 아니라 생성이다. 이게 사실 과정 철학이 주장하는 주요한 개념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being이라고 하는 거는 존재인데 이 존재는 어떤 상태로 태어납니다. 어떤 상태로 태어난데 상태는 소위 서구에서 이야기를 할 때 변하지 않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분은 이야기하기를 세계를 이제 구성하는 거는 be, 제가 잘못 썼네요. becoming, 예, 되어짐, 소위 되어짐, 만들어짐 이런 뜻이거든요. 왜 그런가? 이 서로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상태가 아니라 어떤 상태로 태어나든 간에 그 상태는 주변의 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무수히 많이 받는 그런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제 우리가 지금 SNS라고 할 때 오래전에 벌써 화이트헤드는 소셜이라고 하는 개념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소셜 개념이 중요한 이유는 유기적이라고 하는 그런 개념에서 한 거죠. 이 우주를 구성하는 모든 것들은 유기체에 의해서 되는데, 그래서 결국 우주는 항상 만들어지기 때문에 새로움이 생성되어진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우주를 구성하는 궁극적 요소는 현실적 존재라는 actual entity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대에서 보통 우주가 무엇으로 만들어졌냐, 무엇으로 구성이 되어졌냐라고 이야기를 할 때 원자 기호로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고 물로 됐다, 수학으로 됐, 수로 됐다, 뭐 다양한 형태로 우주가 이 구성된 거를 이야기를 하죠. 근대에서는 라이프니츠는 monad라고 하는 당구공과 같은 monad라고 하는 그런 형태의 뭐 재질로 우주가 구성이 되었을 거다 이야기를 하는데, 화이트헤드는 현실적 존재로 이 우주를 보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 현실적 존재는 인간도 현실적 존재이고 신도 존재이고 나무도 현실적 존재로 구성이 됐다라고 이해해 볼 수 있는데, 이게 조금 어려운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과 대면해서 수업에 제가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현실적 존재가 의존적이라는 거예요. 모든 게 관계적이고 의존적이고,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결정하고 이런 거는 자기가 결정을 합니다. 자기 원인적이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서로 관계하는 이런 거를 화이트헤드는 파지 혹은 파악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이 prehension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을 하는데 서로 take hold of 한다는 거예요. 서로 이렇게 부여잡는다. 그래서 이 현실적 존재는 나만 존재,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외부 환경에 의해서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화이트헤드의 과정철학이 갖는 구조 가운데서 이런 개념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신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형이상학의 원리로서 신을 포기하지 않는다는 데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런데 화이트헤드가 이야기하는 신은 피조물에 대해 강압적인 힘을 행사하지 않고 설득적인 힘을 행사한다라고 보는 거죠. 어떤 힘이라고 할 때 수직적인 힘도 있고 수평적인 힘이 있는데, 수직적인 힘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수평적인 힘이 더 좋다는 거야. 이 수직적인 힘은 강압적인 힘이라고 하는 거고, 수평적인 힘은 설득적인 힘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화이트헤드는 기독교 하나님을 이해할 때에 강압적인 힘을 행사하는 하나님이 아니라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세상을 설득하시는 힘으로 표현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 이런 의미에서 과정철학은 다양한 형태의 개념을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단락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것은 우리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